오늘은 코스가 아래로 갈까?
아래로 가볼까?
그래. 염소도 한번 보고.
응, 염소. 저희 염소가 과연 염소탕이 됐을지.
<laughs> 어, 고기를 됐을지? 아이고.
응? 가자, 나무. 오빠, 오빠 오라고.
아, 나였어, 손?
염소 소리가 안 들려.
추워, 추, 추워서 추워. 있네, 있네. 꼬리 있네, 꼬리 있네.
어, 있다.
<laughs> 귀여워.
어.
왜 방금 왜 놀랬어요?
아니, <laughs> 염소 소리가.
응.
아, 왜 안 울지?
염소 소리가 안 되는 게 왜? 들어가, 여기 안에 있네. 아, 귀여워. 여기 있잖아.
하얀 여기.
여기 안에 다 들어가 있잖아.
근데 많이 컸다.
그니까. 딱 알맞게 됐는데?
대박.
<laughs> 귀여워.
되게 심한 말을.
와, 너무 저 선제 공격 들어왔는데도 의젓한 거 봐.
이거 진짜 나 다른 강아지들은 공격만 안 하면 관심이 없어.
그니까.
도착하자마자 시장에서 산
자기.
님 피셜.
이게 요즘 유행하는 거야. 젊은 애들 사이에서도. 어, 귀여운데?
짜잔.
뭔가 크리스마스 느낌이 물씬 나는데 이거?
괜찮냐? 오, 괜찮네.
괜찮아?
어, 이거 완전 남녀 공용이네. <laughs> 귀엽다. 응. 괜찮지?
음. 마음에 들어. 두 개 만 원. 사가지고 네 개 이만 원에 파.
우와. 진짜 생맥이지 않냐?
그치?
맥물리에. <laughs> 미스터 노.
아, 미스터 엠엠.
<laughs> 한잔하고.
짠. 아, 맥주라는 거 참 좋은 거야.
따라따라따. 아, 이거 하면 안 돼.
왜? 아니요. 따라따.
따라따라따라. <laughs> 오빠가 철원으로 미리 주문시켜놓은 홍게 친구들. 이 친구들 이따 먹을 건데.
홍게들.
그리고 이거는 장미가 무친 거.
저게 또 진짜거든요. 어, 이거 진짜 맛있어.
맛있지?
이거 뭔지 설명드렸어?
내가 찍었어. 어, 내가, 내가 묻혔다고 했어.
이렇게 해서 했어?
어.
요거 요거 아주 괜찮아.
이게 내 거.
이거부터 먹어. 큰 거부터.
네. 홍게라면. 홍. 안 뜨거? 괜찮아?
음? 이거 이따 잡을 때 한 번 더 먹을 수 있나요?
어?
잡을 때 한 번 더 먹을 수 있나요?
아이, 그럼요.
어.
그...
와. 이거 밖에서 팔면은 진짜 구천 원.
아, 뜨거.
구천 원 확정. 진짜.
음!
진짜 맛있지?
음!
젓기만 해?
음. 참기름 조금 더 해도 돼?
그럼요. 삼다 있어.
어?
참기름은 많을 수 있어. 삼다 있어.
너무 좋아. 오빠 정말 나랑 천생연분이야.
잠깐만. 내가 덜 됐네?
대박이야.
이러고도 짱이가 다 해줬네.
<laughs> 진짜.
진짜로 나 짠 거밖에 없어. 오!
그게 단데. 이거 빨리 먹어야 돼.
다 버리자.
어, 저 말을 잘하는 사람 좋아해요.
음, 말을 잘하는
네, 저희 부모님이 맨날 강조하는 게 말 한마디에 천냥빚 갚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
음.
와, 이따 라면 한 번 더 먹어도 되죠?
아니, 당연하죠. 모자라죠?
아니, 모자란 게 아니라 이건 가별, 구별도 안 줬죠.
음!
와, 우리 와, 진짜 조합이 진짜 미쳤는데?
음.
너무 좋다.
맛있다.
어, 고맙습니다.
아니, 살이 진짜 커, 그리고.
부드러워 보인다, 딱 봐도. 그러니까 살이 되게 많아, 그러고.
응.
와.
서울대학교 영문과면은 공부를 되게
이거 찍었다?
아, 쩌다.
누굴 제일 좋아하는?
작가야. 저희가 이제 대학교 다니.
뭐야, 너 부르면서 오는 거야?
별로예요.
자, 영상.
과자를 찾고 있는데 철원 집에 생각보다 과자가 너무 많아.
개똥벌레. 어? 네. 어딨다. 우리가 우리가 추가한 게 후르트링, 그래놀라, 최상급 꾹으로 바꿨고, 아 그리고 그래놀라 그래놀라 추가랑 초코 그래놀라 추가 거기까지 했다.
생각보다 엄청 푸짐. 최상급 호킹 맛밖에 안 나는데?
그러네.
맛있다.
어,
음.
맛있긴 하다.
음.
달달하니.
결론. 요아정 합격.
이 조합 진짜 맛있다.
음. 밤 사이에 어.
감사히 다른 세상이 됐.
헉! 대박.
진짜 대박이지.
헐.
아니 생각보다 더 많이 온 것 같아.
Oh my god.
가또 가또 마이 가또.
어, 이쁘다.
이쁘지 진짜.
하얗게 연통 변했다요.
우와.
하늘이 너무 이쁘다.
그럼 나한테 하늘은 장미인가 봐.
<laughs> 맞지? 가자. 미쳤어. 진짜로?
시원하게 시원하게 하나 먹을래?
응? 하나 하나.
어떻게 하나?
일단 하나로 나눠 먹어.
장미 안 먹, 안 먹을 거야?
나 조금 먹을 건데.
춥지 않아? 괜찮아?
바지가 춥다.
바지가 추워. 이거 완전 이거 첫대기 하나야. <laughs> 반바지야 반바지. 진짜 진짜 허리다.
응? 눈을 뚫고 카페 가는 길.
왜 그렇게 말 안 들어요? 발가락이 이렇게 다 나와 있는 걸 신고 나오니까 이게.
눈사람 만들 거예요?
그럼
응.
안 만들어?
좋아.
눈이 지금 이러고 왔는데.
사방이 하얗네, 사방이 하얘.
여기 가끔 가는 카페예요.
전 처음이래요.
응.
아, 진짜? 안녕, 나비야.
안녕.
너 털 쪘구나. 아니네, 살 쪘네.
들어가자.
난 나무랑 하나가 됐. 너 추웠구나.
어, 열었나? 싫어.
어, 뒤에도 있어.
응.
어, 너무 많아.
대박.
그러니까.
아이고, 사람 좋아해.
진짜 이렇게 벌써 찰딱 달라붙어 버리네.
그게 자기 냄새를 묻히는 거래. 우리가 마음에 든다는 뜻이래.
아, 맞아?
사람을 좋아하나 보다. 귀여워. 네.
아,
오늘의 계획을 읊어주십시오.
오늘 일단 들어가서 치웁니다.
네.
그리고 나옵니다. 눈사람을 만들어요.
뭐요?
종종 터미널에 가다 보면 요아정이 있어요. 들립니다.
<laughs>
듭니다. 터미널 갑니다.
요아정에 빠져버렸어. 우와.
아니면 누나들 이렇게 있고 이런 사람들을 호감이 생기고 좋아하는구나 이런 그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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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근데 그거하고 환경이 되게 비슷하단 말이야. 그래서 아 되게.
우리 애기 진짜 못 자니.
서울로
잠깐.
유재석 아저씨 가는 거. 휘리릭 똥. 휘리릭.
가보면 다른 데로 가 있잖아.